오늘 칠월 삼 일이죠. 압타머사이언스 주가 때문에 정말 놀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아침에 보고 어, 이게 무슨 일인가 했어요.
네, 완전 롤러코스터였죠.
장 시작하자마자 그냥 상한가로 직행했다가 어, 결국엔 하락으로 마감했잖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받은 압타머사이언스 널뛰기 주가, 인수설과 변동성 이 기사를 보니까 와, 정말 하루 동안 드라마를 쓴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왜 이렇게 주가가 막 요동을 친 건지 오늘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거 뭐냐, 주가 조작 아니냐 이런 불만까지 나왔다고 하네요.
네, 그 핵심에는 아리바이오라는 회사가 압타머 사이언스를 인수할 거라는 소문, 뭐 인수설이 있었던 거죠.
아, 인수설.
네, 근데 이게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밝혀지면서 주가가 크게 출렁인 겁니다. 오늘 이 사건의 전말 그리고 관련된 기업들 입장이 어떤지 좀 자세히 들여다보죠.
그 사건의 시작이 오늘 장 열리기 전이었죠. 어떤 매체에서 보도가 나왔어요.
네, 아침 일찍 나왔죠.
아리바이오가 압타머 사이언스에 인수의향서를 보냈다. 이걸 통해서 코스닥 시장에 음, 뭐랄까 우회 상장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내용이었죠.
맞습니다. 보통 비상장 기업이 상장사를 인수해서 들어오는 방식이죠.
네, 바로 그 소식 때문에 압타머사이언스 주가가 개장하자마자 가격 제한폭, 그러니까 상한가까지 그냥 치솟아 버렸어요.
네, 순식간에 올랐죠. 근데 반전이 정말 빨랐습니다.
아, 반전이 있었어요?
네, 아리바이오가 즉각적으로 공식 입장을 내놨어요. 그게 중요했습니다.
아, 바로요?
네, 특히 정재준 대표 이름으로 회사 홈페이지에 공지를 올렸는데 해당 기사는 사실이 아니다. 기사에 나온 인수 의향서, 그거 아리바이오가 쓴 거 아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선을 그어버렸습니다.
어, 잠깐만요. 아리바이오가 쓴 게 아니라고요? 그럼 그 인수 의향서는 뭐예요?
아리바이오가 추가로 설명하기를 그건 제삼의 어떤 주선 기관이 압타머사이언스 쪽에 보낸 거라는 거예요.
아, 제삼자.
네. 아리바이오도 그걸 받아서 검토는 해봤는데 아, 이거 실현 가능성 없다. 이렇게 판단했다는 거죠. 자기들이 보낸 게 아니라는 걸 강조한 겁니다.
그렇군요. 아리바이오가 직접 보낸 게 아니었다.
그렇죠. 이 공식 부인 공시가 딱 나오니까 압타머사이언스 주가가 정말 폭포수처럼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서 결국 어제보다 사 점 팔오 퍼센트 하락한 만 천구십육 원에 마감했습니다. 정말 널뛰기라는 표현 말고는 설명이 안 되네요.
허, 정말 대단했네요. 그럼 이렇게 시장을 들썩이게 한 압타머사이언스, 여긴 어떤 기술을 가진 회사인가요?
아, 압타머 사이언스는 이천이십 년에 코스닥에 상장한 바이오 기업입니다.
그때 기술 특례 상장 제도를 이용했어요.
아, 기술 특례. 이익보다는 기술력을 보고 상장시켜주는 거죠.
맞습니다. 핵심 기술이 압타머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특정 단백질이나 세포에 아주 정확하게 딱 달라붙는 인공 유전자 조각 같은 거예요.
인공 유전자 조각이요?
네, 이걸 이용해서 암 진단 키트라든지 아니면 직접 암을 치료하는 항암제 같은 걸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군요. 기술 기반 회사네요. 그럼 압타머사이언스 쪽 입장은 뭐였을까요? 이 인수설에 대해서.
회사 관계자 말로는 상반기부터 전략적 투자 유치 같은 여러 가지 방안을 찾아보고는 있었다. 하지만 아리바이오와 합병하는 건 검토한 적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 그러니까 자기들도 투자 유치는 생각하고 있었다 이런 뉘앙스네요.
그렇죠. 뭔가 외부 자금이나 파트너십에 대한 니즈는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아리바이오는 아니었다 이겁니다.
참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그런데 아까 아리바이오가 다른 회사랑 합병 진행 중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또 중요한 부분인데 아리바이오는 현재 소록스라는 조명기계 회사랑 합병을 추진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진행 중인 엠 앤 에이입니다.
조명 회사요? 바이오 회사랑 조명 회사라 좀 의외인데요?
네, 그쵸. 근데 지배구조를 보면 좀 복잡해요. 소록스가 아리바이오 지분을 한 십오 퍼센트 가진 최대 주주고요. 또 반대로 아리바이오 정재준 대표가 소록스의 최대 주주예요. 서로 얽혀 있는 거죠.
와, 복잡하네요.
네, 그래서 아리바이오는 이 소록스 합병 관련해서 정정증권 신고서, 그러니까 합병 서류 수정본을 팔 일까지 제출해야 하는 상황이고요.
아, 마감일도 얼마 안 남았네요.
그렇죠. 이렇게 이미 큰 엠 앤 에이를 진행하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다른 회사 압타머 사이언스를 또 인수한다. 이게 상식적으로 좀 가능성이 낮아 보였던 거죠, 처음부터.
그렇군요. 상황을 종합해보면 오늘 압타머사이언스 주가가 급등락한 건 확인되지 않은 인수설 보도가 나왔고 마침 다른 합병을 진행 중이던 아리바이오가 아주 빠르게 사실 아니다라고 부인하면서 만들어진 뭐랄까 일종의 해프닝이었네요.
네, 거기다가 네, 맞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 동안 천당과 지옥을 오간 그런 상황이었죠.
이런 걸 보면 아, 정말 정보의 속도와 정확성이 투자에 얼마나 결정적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렇죠. 특히 기술 기반의 바이오 기업 주가가 엠 앤 에이 관련 뉴스, 심지어는 그냥 확인되지 않은 소문에 얼마나 취약할 수 있는지 이걸 정말 극명하게 보여준 사례라고 생각해요.
네.
뭔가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랴 하는 그런 기대 심리가 얼마나 순식간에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지도 보여주고요. 항상 검정된 정보를 바탕으로 판단해야 한다는 아주 기본적인 원칙을 다시 생각하게 하죠.
결국 아리바이오, 압타머사이언스 양측 모두 이번 인수설은 사실이 아니라고 확인했으니까 일단락된 해프닝으로 봐야겠군요.
네, 표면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지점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어떤 점일까요?
비록 아리바이오는 거절했지만 어쨌든 제삼의 주선기관이 압타머사이언스 인수를 아이디어로 제시했다는 그 사실 자체.
그리고 압타머사이언스 스스로도 전략적 투자를 모색 중이다라고 말한 점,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음,
어쩌면 이번 해프닝 너머에 이 압타머사이언스라는 회사의 어떤 잠재력이나 혹은 기술 기업들의 자금 조달 환경에 대한 또 다른 신호가 숨어 있는 건 아닐지 당신께서도 한번 이 부분에 대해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어떤 점을 주목해야 할지 말이죠.